예, 안녕하십니까. 예, 988회, 예, 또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예, 어제 뭐 결과가 뭐 다, 예, 알 것 같습니다. 일단 자동 4장입니다. 예, 따끈따끈한 4장. 예, 여러분들 당번들 잘 골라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 예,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자동에서 여기서 보면, 자동에서, 일단은 보면은, 잠깐 뭐 먹고 이거, 뭐 없네요. 뭐, 잠깐만. 뽀뽀도 없고, 뭐야. 와, 막, 13, 11, 3, 5, 3, 3, 7, 뭐야. 4, 3, 4, 4, 4, 3, 18, 38, 16, 22, 24, 12, 35, 13, 10, 11, 4, 2, 12, 뭐, 2, 2, 어? 이거 뭐고, 이거? 이거 2, 1, 2, 1, 뭐야, 이거? 2, 2, 1, 어. 이거 좀, 처음, 예, 이상하다. 예. 아, 나, 씨. 오케이. 예, 9번이 또 뽀뽀를 했습니다. 9번 뽀뽀하고. 그 다음에 9번이 뽀뽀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보면은 42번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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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42번이 저 예전에 보면 자동 보시면 아시겠죠? 42번이 이 키스. 예, 42번이 키스했습니다. 9번이 뽀뽀했고, 42번이 뭐다? 여러분들, 예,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42번은 뭐다? 예. 간만에 나온 스키. 예. 22, 27, 33, 뭐, 37, 3, 30번, 33, 45번. 아, 땀에 참말로. 9번, 19번. 예, 뽀뽀가. 그러고, 예, 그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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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야? 오마. 40, 40, 41, 3년번 넣고, 56, 50, 32. 와, 3, 4, 4, 1, 4, 2. 당번도 잘 골라가십시오. 오메, 오메, 22, 3, 3, 4, 5. 뭐, 어떻게 상관없죠? 예, 뭐, 어떻게 없고. 흐흐, 뭐가 없어요. 예. 자, 여기 10번이 뽀뽀를 했습니다. 10번이 뽀뽀했고요. 그 다음에 13번이 오마? 와마. 13번이 뽀뽀를 했고, 그 다음에, 23번 뭐야? 42, 43, 4, 예. 허허, 3446, 3944, 3632. 예, 뭐 특이사항 없죠. 예, 여러분들, 예. 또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당번 잘 골라가십시오. 그리고 제외 6수, 제외 10수 완제했고요. 그다음에 유력 당번 2수에서 예, 한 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예.